친구들 안녕. 몸짱 언니야. 오늘도 반가워.
Nope.
여기는 터미널 21 32층인데 루프탑이야. 어때? 멋있지 않아? 한번 봐봐. 함께 구경해보자. 이렇게 높은 곳에 보니까 진짜 멋있다.
아름다운 밤이에요. 와, 입이 쩍쩍 벌어지네. <laughs> 저기 보이지? 저기가 파타야 비치 전경이야. 저쪽에 보면 저기 끝에 선착장이고, 나 선착장 아직 안 가봤어. 나도. 멋있지? 어? 나 여기 잘 온 것 같아. 어? 여기 자주 와야겠어. 여기 또 그 전에 먹었을 때도 맛있었잖아. 푸드코트도 옆에. 터미널 21은 마음에 드네. 그래서 사람들이 찾나 봐, 여기. 이게 뭐 여기 여행 오면 코스인가 봐. 너무 예쁘지? 이렇게 아름다울 수가. 조용하게 야경 감상 좀 해.
나 친구들 보여주려고 지금 한 바퀴 쭉 도는 거야. 이제 들어가서 주스를 마셔야겠다. 보여주려고 <laughs> 한 바퀴 쭉 돌고 왔는데 얼음이 다 녹아버렸어. <laughs> 물이 쭈르르 흘렸어. 여기까지. 오늘 어땠어? 이렇게 view도 좋은데 음료수 값도 190바트, 한국 가격으로 하면 7,000원 정도밖에 안 해. 이 정도면 정말 너무 가격도 저렴하고 분위기도 좋고 정말 추천할 만해. 파타야 오면 여기 꼭 한 번씩 들려봐. 오늘은 나 이만하고 분위기 좀 즐길게. 그럼 친구들 안녕. 좋은 밤 되고, 구독, 좋아요 꼭 잊지 말고. 잘자 친구들. 아름다운 밤. 안녕.